안녕하세요 여러분, 1년차 내과 레지던트 정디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얼굴은 안 비추고 말로만 하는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, 오늘 다룰 내용은 어떤 인종들이 미국 의대에 지원을 하고 합격이 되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화면을 보시면 AAMC라는 곳에서 제공해준 정보들이 있는데, 이렇게 보시면 좀 복잡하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걸 좀 간추려 봤어요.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테이블은 2014년도부터 2019년도까지 이 5년을 통계를 한 정보들인데, 제가 최근 기간만 2018년도에서 2019년도 이 지원 기간만 알아봤어요. 왜냐면 지원자나 합격자 수가 그렇게 다르지가 않아요. 뭐 10년, 20년을 이렇게 멀리 보면은, 넓게 보면은 다를 수 있는데, 최근 5년간 지원한 학생들과 합격된 학생들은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서 최근 2018년에서 2019년도 거만 보도록 할게요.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건 지원자고, 이 다음 화면 이거는 합격자예요. 이거를 제가 간추려서 테이블을 만들어 봤어요. 자, 그러면 첫 번째는 이 인디언 아니면 알래스카 원주민이에요. 여기서 인디언이라고 하는 거는 이 미국 원주민인데, 미국에서는 인도 사람들을 인디언이라고 하는데, 미국에도 옛날에 이 미국 원주민들을 인디언이라고 불렀어요, 처음에는. 그런데 이제 그게 왜 그렇게 인디언이라고 불렀냐면, 그 이유가 제가 알기로는 이 미국을 처음 발견한 사람들이 뭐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발견을 했다 그러는데, 그 처음 발견한 사람들이 원래 인도를 가려고 대서양을 건넜대요. 그래서 대서양을 건너서 지구 반대쪽으로 와서 인도에 도착하려고, 그래서 도착을 해서 이 사람들이 인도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 미국이었던 거예요. 그래서 그 이름이 인디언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, 지금도 인디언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, 미국에. 근데 원래 이제 미국에서는 Native American, 그러니까 미국 원주민이라고 말하는 게 더 올바른 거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첫 번째는 미국 원주민 아니면 알래스카 원주민. 근데 지원자는 559명이고 합격자는 228명으로 합격률이 41%예요. 그 다음은 제 영상을 보시는 한국인 분들이 포함되어 있는 동양인, Asians. 동양인들은 지원자 수가 훨씬 많아요. 이 미국 원주민, 알래스카 원주민보다 12,812명이 지원을 했고 5,670명이 합격을 했어요. 그래서 합격률은 44%가 돼요.
그 다음은 Black or African American, 흑인. 흑인들은 5,164명이 지원을 하고 합격자가 1,920명이에요. 그래서 합격률이 37%예요. 이 처음 두 인종, 그 민족보다는 흑인들이 합격률이 좀 적죠. 그 다음은 히스패닉. 이분들은 히스패닉, 그러니까 Spanish 아니면 라티노계 학생들인데 지원자 수가 5,576명, 거기서 합격자는 2,402명으로 합격률이 43%예요. 지원자 숫자는 흑인들과 비슷한데 합격자는 좀 높아요. 6%가 더 높아요. 다음은 하와이 원주민, 그리고 태평양 섬주민. 이분들은 189명밖에 없어요. 지원자가. 거기서 78명이 합격이 됐고, 그래서 합격률은 41% 정도 돼요. 지금까지 합격률이 거의 한 40% 정도 된다고 하면 되죠. 40% 플러스 마이너스. 다음은 백인. 백인들의 지원자 숫자는 훨씬 많아요. 다른 인종보다. 왜냐면 미국에는 백인들이 제일 많은 나라니까. 28,625명이 지원을 해서 12,958명이 합격이 됐어요. 45%로 지금까지 1위의 합격률을 가지고 있는데 동양인보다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죠. 동양인은 44%고 이 백인들은 45%니까, 그리고 히스패닉도 43%니까 이 세 그룹 다 꽤 비슷한 합격률을 가지고 있어요. 그 다음은 그 외, 지금까지 말했던 인종들 말고 그 다른 그 외의 인종들을 묶어서 한 그룹인데, 여기서는 2164명이 지원을 했고 합격자가 754명. 그래서 합격률은 35%예요. 그 다음은 알 수 없는 인종, 그거를 선택을 한 학생들이에요. 이 알 수 없는 인종을 선택하는 거는 아무나 할 수 있긴 있어요. 저도 하고 싶었으면 이 알 수 없는 인종을 선택할 수 있는데, 이거를 왜 사람들이 선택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어떤 사람들의 말에 비하면 그 내 인종을 선택을 하면 이 학교에서 나를 판단할 때 내 인종을 먼저 보고 나를 판단하기 때문에 그거를 숨기고 내 성적과 내 이력서만 가지고 이렇게 판단을 하려고 한다는 말도 있는데, 그게 얼마나 정확한지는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여기서는 지원자들이 1013명이고 합격자가 408명으로 합격률이 40% 정도 돼요. 그 다음은 제 방송을 보시는 꽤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부분인데, Non-US citizen and non-permanent resident, 그러니까 외국인 신분이라는 거죠. 시민권도 없고 당연히 영주권도 없는 학생분들, 그분들은 1948명이 지원을 했고 355명이 합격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까지 말했던 합격률 중에서 제일 낮은 18%가 합격을 했어요. 이게 아무래도 미국에 있는 의대들이다 보니까 이 미국 신분을 가지고 최소한 영주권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을 뽑는 걸 더 선호할 거예요. 제가 제 다른 영상에서 외국인이 미국 의대에 갈 수 있냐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었었잖아요. 거기서도 언급을 했는데, 일단 외국인이 미국 의대에 들어가려면 미국인보다 성적이나 이력이 훨씬 월등해야 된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. 만약에 시험이 있는데 미국인은 한 80점만 받아도 되는 걸 외국인은 90점, 95점을 받아야 동등하게 봐준다는 그런 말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좀 실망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보시다시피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. 20% 정도가 합격이 되니까 불가능한 건 아닌데, 그래도 다른 인종보다, 다른 그룹보다는 더 제일 힘들죠. 비자 문제일 수도 있고 성적 문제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서, 그리고 미국에 있는 의대들이나 병원들은 이제 미국에 있는 학생들을 뽑아야 미국에서 남아서 일을 할 가능성이 더 높잖아요. 한국인을 뽑으면 한국에 다시 돌아가서 한국 의사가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것도 좀 고려해서 뽑는 것 같아요. 그래서 2018년도에서 2019년도 의대 지원 기간에서는 52,777명이 지원을 하고 22,483명이 합격이 됐어요. 그래서 합격률을 보면 42.6%가 합격이 됐어요. 여기서 외국인을 빼보면 이 1% 정도가 증가하는데 빼나 안 빼나 이 퍼센티지는 거의 비슷해서 그냥 42.6%, 43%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어떤 인종들이 미국 의대의 합격률이 제일 좋고 제일 안 좋은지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여러분들 생각했던 것과 비슷하신가요? 제가 봤을 때는 어떤 인종들은 생각보다 합격률이 좀 낮고 또 어떤 인종들은 합격률이 좀 높다라고 생각이 되는데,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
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외국인 신분으로 미국 의대에 들어가는 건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. 다만 좀 더 복잡하고 좀 더 힘들다는 것 뿐이지 불가능하진 않아요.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어떤 인종들이 미국 의대에 지원을 하고 합격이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.